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급진적인 중생 체험을 하셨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하나님의 임재는 각 사람에게 각기 다르게 나타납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종교체험의 다양성이란 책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체험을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점진적인 중생의 체험으로 생명이 성장하듯이 점진적으로 자라나서 믿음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요. 두 번째는 급진적인 중생 체험으로 나병 환자와 같이 병고침을 받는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즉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전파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내려놓은 중풍병자는 이 두 가지를 다 체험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 중풍병자를 보자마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죄 용서의 선포를 받았으나 그는 아직도 그것을 몸으로 깨닫지 못했고 더욱이 서기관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죄 용서를 인간 예수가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그 환자는 예수님께서 선포하는 순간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도 이웃도 그것을 몸으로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점진적인 중생체험은 하나님 말씀 받을 때 이미 이루어졌으나 자기 몸으로 느끼지 못하고 점진적으로 그 사실을 깨달아 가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몸으로 깨닫는 순간에 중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순간 중생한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그 중풍병자를 치료하심으로 죄 용서의 선포가 하나님의 선포인 것을 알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대. 그는 하나님의 생명이 자기 몸에 임하는 것을 즉시 체험하였고 그 말씀대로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즉시 몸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그는 급진적으로 중생을 체험한 것입니다. 당신은 어떠합니까? 말씀을 받을 때 영생의 씨앗이 당신에게 심겨졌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것이 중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당신을 중생하게 한 것입니다. 그 생명이 자라나서 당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을 심으시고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신 하나님, 내가 깨달음으로 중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를 생명의 사람으로 만들었음을 믿게 하소서. 지금은 희미하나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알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을 심으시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깨달음으로 내가 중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를 생명의 사람으로 만들었음을 믿는다. 지금은 희미하나 주께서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실 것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귀하신 예수 정죄당하심은 악한 자들을 위험 때문이라 원수의 조로 주의 몸 상하심 은혜로워라. 네 잘못인가 누가 범죄했나 오 나의 반야 주는 죄가 없네. 힘없이 내가 주님을 만나고 못 받았구나. 주 사람 되심 나를 위함이라. 그 심한 슬픔 살과 피를 주심 고난과 죽음 주가 당하시고 달고하셨다. 주님의 은혜 갚을 길이 없어. 나 경배하고 항상 기도한다. 주님의 자비 주의 크신 사랑 오 고마워라. 아멘.